추사 김정희님이 예, 지금 천왕봉, 비슬산 천왕봉 오십 미터 암벽을 뛰고 있습니다. 예, 여기는 오바 구간이죠.
아이고, 너무 많이 뛴다.
예, 아주 위험합니다. 여기는 예, 잘못하면 대형 사고 날 수 있는 자리인데 조심해야죠.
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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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저렇게 저렇게 왔다 갔다 하면 안 됩니다. 예, 예, 예. 아무나 따라하면 큰일 나죠. 어, 예, 예, 예. 오, 오, 예, 조심하시고.
너무 멀리 뛴다. 너무 멀리서.
예, 오, 조심하세요. 예, 예. 이거는 예, 아무나 못합니다. 조심하셔야 되고. 예, 예. 이건 에프엠이 아닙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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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늘 날기요. 예, 굉장히 위험한 예, 난이도를 보이고 있는데, 예, 절대로 초보자 아니라, 예, 이분은 어, 특전사 어, 레펠을, 레펠을 하신 분 같지만 아닙니다.
교육하고 다니네, 확실히.
자, 마지막 길게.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